안녕하세요. 아직 해가 뜨지 않는 이른 아침입니다. 오늘은 주말주택에서 아침을 맞이했는데요. 지금 저희 집은 여기 지금 마당이랑 길가랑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 어수선하지만 엉성하지만 그 차이를 벽돌로 그냥 쌓아서 따로 시멘트 작업 안 하고 쌓아서 저 높이를 맞추긴 했는데, 그러면서 너무 휑해 보이고 해서 지피식물을 구해서 3월 정도 때 심었었거든요. 근데 그 식물들이 얼마나 자랐는지 오늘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아직 제가 그 식물들 이름을 잘 몰라서 포트로 <laughs> 산 그대로 이름도 포트에 붙여진 이름 그대로 붙여놨거든요. 이 친구는 덩굴 캄파눌라 블루. 아이고, 여기는 지금 많이 흙을 많이 안 덮었었나 봐요. 지금 하나 둘 조그맣게 두 개밖에 안 살았거든요. 그래서 살아준 게 어딥니까? 그래도 한 번씩 와서 물 주고 했더니 일단 이 두 개 줄기라도 한번 희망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제발 살아다오. 그리고 옆으로 가서 그때 제가 세트를 5개인가 6개인가 샀었거든요. 하고 여기는 지피식물이 아니라 제가 맥문동을 주변으로 이렇게 심어놨었거든요. 여기는 우리 텃밭에서 몇 년 동안 기른 것을 바로 옮겨둔 맥문동 친구들이고요. 그 친구들은 이게 원 줄기는 작년 줄기는 이만큼, 그냥 아직은 그냥 자르진 않았어요. 그랬더니 안에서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해 3월 달에 옮겨 심었는데도 이들이 적응을 잘 하나 봐요. 벌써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이 정도면 적응했다고 해도 되겠죠? 그리고 여기는 맥문동이 그늘을 만들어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하설초. 하설초는 벌써 이렇게 꽃이 폈어요. <laughs> 아, 이쁘다. 색상도 이름에 맞춰서 하얀색 꽃이네요. 아, 얘가 덩쿨로 쭉쭉 뻗어나가면 정말 주변이 하얗고 예쁠 것 같아요. 아직은 이제 좀 적응했는지 초반에 범위만큼 그 정도 수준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옆으로 가면은 요건 풀, 풀도 맺어야 되는데, 여기도 노란 예쁜 꽃이 폈어요. 여기도 적응을 했나봐요. 여기 이름은 암석 알리섬. 이 친구들은 꽃이 무리지어 꽃이 펴 있는데 엄청 작은 꽃들이 아주 많이 모여서 피어 있어요. 아, 예쁘네. 이 친구들도 이제 꽃을 피기 시작했는데 이 친구들도 뻗어가면 예쁘지 않을까 싶네요. 노란색으로 주변을 화려하게 만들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돌나물도 뻗어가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텃밭에 기르던 돌나물을 옆으로 옮겨 두었습니다. 그랬더니 얘도 상당히 생명력이 강해서 잘 버텨주네요. 그리고 여기는, 아이고, 여긴 진짜 아쉽지만 바위 비누풀? 이 친구도 아마 제가 흙을 너무 많이 안 덮었나 봐요. 아쉽지만은 이 친구는 제가 실패를 했습니다. 옆으로 가면은 여기 맥문동 새순도 엄청 잘 자라 있고요. 여기는 크리핑 타임. 크리핑 타임은 아직 뻗어 있는 건 아니고 지금 그때 구입했을 때 그 정도 사이즈 그대로 있는데 저는 일단은 살아있다는 것에 만족하고 앞으로를 기대해 봐야겠습니다. 그 옆에는 요 갓은 그냥 알아서 혼자서 자라는 거고, 이 친구는 송엽국. 송엽국은 여기 다른 쪽에 있었던 친구를 여기도 다른 자리에서 데려왔었거든요. 송엽국도 지금 이 정도면은 잘 적응한 것 같아요. 색상이 너무 예쁘고 건강한 상태로 있어서 앞으로 쭉쭉쭉 뻗어가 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아주 송엽국이랑 돌나물이랑, 여기는 백리향인데 이건 산 건 아니고 저희 블로그 이웃님께서 제가 이렇게 지피식물을 심고 있다고 하니까 보내주셨어요. 그때 여러 뭉치를 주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몇 개 나눠 가지고 심었더니 이렇게 살았어요. 여기에 지금 살아서 이 조그맣게 꽃도 폈어요. 얘가 백리향 같아요. 진짜 조금 조금 해가지고 얘도 잘 퍼진다고 하니까 얼마나 잘 퍼지고 아름답게 변하는지 한번 지켜봐 보고 싶네요. 그 옆으로 가면은 지금 제가 따로 세트로 지피식물을 했던 친구는 여기가 끝이고, 그리고 이쪽에도 섬백리향이 꽃을 폈습니다. 그 이웃님께 보여드리면, 꽃이 폈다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으로 여기도 조금 비탈진 곳이거든요. 그리고 아직은 지금 굉장히 휑한 상태로 있는 곳인데, 여기도 지금 식물들은 뭐냐면 여기는 섬백리향. 섬백리향도 지금 그때는 뭉치로 엄청 많이 주셨었는데 심어두고 물을 초반에 자주 못 줬더니 많이 말랐어요. 근데 다행히도 줄기 한두 군데에서 초록의 잎이 보이더라고요. 아마 이 상태에서 다시 살아나서 주변을 화려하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옆 여기도 섬백리향. 이 주변은 지금은 좀 조금 조그맣게 있는데 다 섬백리향이거든요. 잘 뻗어나가는 친구라고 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여기를 가득 채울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그나마 이 자리가 제일 살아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아직은 조금 부족하죠. 하지만 좀 더 기다려보면 풍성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자, 그 옆으로 가보면 여기도 좀 비탈진 곳이 있거든요. 여기에는 이렇게 송엽국이 초반에 좀 많이 심었었는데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그래도 겨우 1년을 버티고 겨울이 지났더니 엄청 풍성해지고 있어요. 이 비탈진 곳을 송엽국이 채워주면 이곳이 이 흙으로 횡했던 곳이 초록으로 변하지 않을까, 그러면서 분홍분홍 예쁜 꽃이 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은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아침이라서 송엽국도 꽃을 오므리고 있어요. 조만간 화려하게 피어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듬성듬성 보면은 이렇게 돌나물도 해놓고요. 그리고 이 친구가 화원에서 버베라였던가, 이 친구도 옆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친구를 심어 두었는데 지금 상태는 너무 작아서 모르겠어요. 잘 살기만을 바라고 있을 정도입니다. 그리고 옆으로 가보면 제가 지금 기대하고 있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, 이 친구는 와인컵 지손이라는 이 친구도 지피식물인 것 같은데 너무 꽃이 와인컵처럼 예쁘게 피어나길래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서 씨를 사서 작년 가을쯤 해서 뿌렸었거든요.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그냥 뿌렸어요. 이게 한 봉지에 400개의 씨앗이 있었는데 이 주변을 다 뿌렸는데, 이 식물이 저온 처리를 해야지 나오는 식물이더라고요. 그걸 모르고 뿌렸더니 하나도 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올해 2월에 그 추운 날에 다시 씨를 사서 심었거든요. 근데 2월에 심었으면 노지가 저온 처리 추워서 날 줄 알았는데 간신히 그 400개의 씨앗 중에서 여기 하나, <laughs> 그리고 여기 하나, 지금 딱 두 개, 아주 경쟁률이 아주 센 친구들입니다. 그래서 간신히 두 개는 살아났어요. 아마 제가 뭔가를 잘못해서 그랬을 수도 있겠죠. 아주 저에게는 아주 귀한 친구랍니다. 실은 그 모종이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가지고 인터넷 검색으로 와인컵 지손이의 모종을 검색해서 아, 이 친구가 그 친구구나 를 알게 되었습니다. 이 정도 살았으면 살아난 거겠죠? 그래서 와인컵 지손이도 앞으로를 올해를 기대해 보고 보려고 합니다. 꽃을 피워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. 저의 기대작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은 여기도 블로그 이웃님께서 주신 애기 바위솔이거든요. 이거 생각보다 오자마자 그냥 땅에 심었는데 가장 적응을 잘한 것 같아요. 엄청 싱싱하죠. <laughs> 근데 모양도 너무 이뻐요. 이게 옆으로 쭉쭉 뻗어가면 이 주변이 연두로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바위꽃다지 퍼플인데 얘도 생각보다 꽃이 오래가네요. 그래서 아직 꽃만 피고 주변으로 뻗어가질 않았는데 이제는 적응해서 옆으로 뻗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옆을 보면 이 친구는 며칠 전에 그 블로그 이웃 우리강산 우리들 농어님 에게서 받은 파라솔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친구도 지금 온 지 며칠 안 됐는데도 아직까지는 건강하게 살아있어요. 이 정도면 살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는 꽃잔디를 주변으로 해서 심어뒀거든요. 촘촘하게 한 게 아니라 듬성듬성 심어서 좀 시일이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이 정도면 살았으니까 천천히 자라는 거 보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우리 주말주택에 자라고 있는 지피식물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